안녕하세요. 바다TV 운영자 꼬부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노스클린업의 저소음 저진동의 콧물 흡입기입니다. 어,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. 먼저 이렇게 조립을 해준 상태에서 요 전원 버튼만 눌러서 코에 대고 하면 공기가 빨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쪽에 콧물 쌓이고 콧물을 돌려서 빼면 됩니다. 여기도 깨, 뺐다 낄 수 있고, 자, 이렇게 해요. 자, 영 세부터 십이 세까지 어, 감기가 안 걸리면 좋은데요. 감기가 걸렸을 때 아이에게 콧물이 흐르고 그 콧물로 인해서 아이가 먹지도 못하거나 숨쉬기 어려운 경우에 어, 수동으로 해주는 방법도 있지만 수동으로 했을 때는 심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이 전자동 자동 흡입기를 하나 장만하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 우리의 아이의 겨울철 건강을 위해서 하나 구입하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